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가운 봄비가 흠뻑 내리더니 나무들의 작은 새싹이 쑥쑥쑥 나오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한 주일 동안 건강하고 즐겁게 잘 지냈어요? 오늘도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멋지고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눈을 감고 마음속에 찬양을 불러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려봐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려봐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육 절 말씀이에요. 아직 어려서 글씨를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는 부모님께서 함께 읽어주세요. 글씨를 아는 친구들은 멋지고 씩씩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 육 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제자들을 찾아오신 예수님이에요. 그럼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뿅뿅 다 함께 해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다시 한번 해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잘했어요. 오늘은 부활과 성령님 이야기 두 번째 시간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근심이 가득한 모습으로 모여 있었어요. 제자들은 여인들로부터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이 계신 무덤으로 달려갔어요. 정말 무덤에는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어요. 제자들은 빈 무덤을 보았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알기는 했지만 마음으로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근심하던 제자 중 시몬 베드로가 먼저 말했어요.
나는 물고기나 잡으러 가야겠어. 그래요? 그럼 나도 갈래요. 우리 함께 갑시다.
야고보와 요한, 다른 제자들도 말했어요. 제자들은 디베랴 호수에서 배를 타고 물고기를 잡았어요. 제자들은 휙 그물을 던졌어요.
이번에는 물고기를 잡아야 할 텐데.
그러게 말이에요. 아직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제자들은 으쌰으쌰 그물을 내리고 또 내렸지만 물고기가 잡히지 않았어요.
제자들은 오래전부터 물고기를 잡는 어부였어요. 그래서 물고기를 잡는 일에는 달인이었지만 어떻게 된 일인지 이번에는 잠도 자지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밤새 그물을 던졌는데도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아휴, 이런 물고기가 또 한 마리도 안 잡혔네.
제자들은 점점 힘들고 피곤해졌어요. 어느덧 날이 밝아오고 있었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바닷가에 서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그분이 예수님이신 줄 알지 못했어요.
얘들아, 너희에게 물고기가 있느냐? 아니, 없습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리하면 물고기를 잡을 것이다. 네?
제자들은 어리둥절해하며 그물을 배 오른편으로 휙 던졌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제자들이 그물을 끌어올리는데
우와! 그물의 무게에
깜짝 놀랐어요.
어, 어떻게 된 일이지?
제자들은 있는 힘을 다해
영차, 영차
그물을 끌어올리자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더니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때 요한이
주님이시다
말하자 시몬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도 그제야 그분이 예수님이신 줄 알고 물고기가 든 그물을 끌고 육지로 올라갔어요. 육지에 올라와 보니 따뜻한 숯불이 있고 그 위에는 생선과 떡이 놓여 있었어요. 예수님은 잠도 자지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물고기를 잡느라 밤새 고생한 제자들을 위해 음식을 준비해 놓으셨어요.
얘들아, 어서 와서 음식을 먹어라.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들에게 다정하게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은 서로서로 둘러앉아 음식을 맛있게 먹었어요. 제자들은 더 이상 근심하거나 마음으로 의심하지 않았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의 마음에는 기쁨과 소망이 가득했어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께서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가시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실 때 제자들은 무섭고 두려워서 예수님을 버리고 모두 도망갔어요. 하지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먼저 찾아오셨어요. 밤새 물고기를 잡느라 고생한 제자들을 위해 예수님께서 음식을 준비해 놓으셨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의 마음에는 더 이상 의심이 없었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의 마음에는 기쁨과 소망이 가득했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찾아오셨어요. 우리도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난 기쁨이 가득한 어린이들이 되기로 해요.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세요. 그 사랑이 내 안에 있어요. 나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난 기쁨이 가득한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에요. 아멘. 예쁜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먼저 찾아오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난 기쁨이 우리 마음에 가득하게 해주세요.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예수님의 부활의 기쁨이 온 세상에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가족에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건강과 안전을 하나님께서 꼭꼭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부활하셨네 찬양을 불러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찬양해 다시 사신 예수님, 기뻐해 죽음 이긴 예수님, 노래해 승리하신 영광의 이름 예수님 부활하셨네. 찬양해 다시 사신 예수님, 기뻐해 죽음 이긴 예수님, 노래해 승리하신 영광의 이름 예수님 부활하셨네.
알려드립니다. 교회학교 예배실로 들어오세요. 유치부 예배드리기에서 영상 예배드리기로 예배를 드린 후 출석 체크를 꼭 해주세요. 예배를 드린 후 공과 영상을 보면서 십오과 공과를 해주세요. 삼월, 사월 알록달록 출석 퍼즐을 모두 색칠해주세요. 오늘 사월 십일일 십오 주차 오늘의 색깔은 짜잔! 노란색이에요. 노란색으로 예쁘게 색칠해주세요. 오늘은 사월의 생일을 맞이한 친구들 생일잔치를 합니다. 사월의 생일을 맞이한 친구들은 박민율, 김혜연, 윤준범, 전채희, 김설이 어린이에요. 또 편찬철 부장선생님과 김덕순 선생님의 생일이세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의 생일을 축하하며 이름을 부르면서 꽃처럼 예쁜 찬양을 부르겠습니다. 우리 박수 치면서 찬양해요. 꽃처럼 예쁜 아름다운 민유라, 별처럼 멋진 사랑하는 민유라, 우리 함께 너의 생일 축하해. Happy birthday to you 축하해.
꽃처럼 예쁜 아름다운 회연아, 별처럼 멋진 사랑하는 회연아, 우리 함께 너의 생일 축하해. Happy birthday to you 축하해. 꽃처럼 예쁜 아름다운 준범아, 별처럼 멋진 사랑하는 준범아, 우리 함께 너의 생일 축하해. Happy birthday to you 축하해. 꽃처럼 예쁜 아름다운 채희야, 별처럼 멋진 사랑하는 채희야, 우리 함께 너의 생일 축하해. Happy birthday to you 축하해. 꽃처럼 예쁜 아름다운 설이야, 별처럼 멋진 사랑하는 설이야, 우리 함께 너의 생일 축하해. Happy birthday to you 축하해. 꽃처럼 예쁜 아름다운 선생님, 별처럼 멋진 사랑하는 선생님, 우리 함께 너의 생일 축하해. Happy birthday to you 축하해. 생일 축하해요. 이 분기 암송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이 분기 말씀도 암송해 주세요. 오늘은 이 분기 암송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을 말씀 찬양으로 불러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십 장 십이 절 아멘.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아멘.
우리 친구들이 부활절 달걀 꾸미기 한 것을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찬양해 다시 사신 예수님, 기뻐해 죽음 이긴 예수님, 노래해 승리하신 영광의 이름 예수님 부활하셨네. 찬양해 다시 사신 예수님, 기뻐해 죽음 이긴 예수님, 노래해 승리하신 영광의 이름 예수님 부활하셨네. 찬양해 다시 사신 예수님, 기뻐해 죽음 이긴 예수님, 노래해 승리하신 영광의 이름 예수님 부활하셨네.
우리 친구들 한 주일 동안도 건강하고 즐겁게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다음 주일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사랑해요. 사랑해요. 안녕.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